네, 안녕하세요. 피트니스 관리자입니다. 제가 이제 선생님들 교육을 할 때 많이 좀 언급을 하는 부분이긴 한데 영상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많은 헬스장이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뭐 신규 회원님이 FC 회원님이 등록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PT 상담이 들어왔을 때 무료 PT를 3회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이제 관리자 입장이신 분들은 좀 이해를 하실 수 있는데 공감을 하실 수가 있을 건데 정말 솔직한 마음에서는 3회가 다 가기 전에 이제 결제건들이 나오는 게 관리자로서는 되게 좋은 방향이거든요. 근데 그걸 좀 떠나서 그렇게 가면은 너무 이제 얘기가 좀 그렇게 되니까 지금 그 개념을 좀 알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정답은 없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이제 말을 하면서 좀 운을 띄우는 편인데 이제 OT가 있어요. 그 다음에 VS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선생님들이죠. PT가 있습니다. 자, OT가 뭔지를 일단 먼저 알아야 돼요. OT라는 거는 오리엔테이션 이라고 해서 OT라고 합니다. 우리 이제 대학교에서도 오리엔테이션 하잖아요. 언제 하죠? 보통 초반에 합니다. 왜 하죠? 소개하기 위해서. 그래서 소개예요. 소개. 소개. PT는 뭔가요? PT. PT는 퍼스널, 개인적인, 트레이닝 인지. 그래서 PT. 개인 지도입니다. 개인 지도. 그래서 엄연히 다른 거예요. 뭔가 OT, PT 하니까 TT 해가지고 좀 비슷해 보이기는 한데 OT는 말 그대로 소개입니다. 소개. 자, 우리가 OT를 3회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저는 회원님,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OT는 처음에 결판 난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첫 이미지가 정말 중요한 것처럼 OT는 이제 1회에 결정이 나야지 2회, 3회 넘어간다라는 거는 뭔가가 분명히 잘못된 거다. 왜냐면은 우리가 오리엔테이션을 합니다. 소개를 해요. 근데 이분이 만약에 PT 생각이 있으시대요. 근데 오리엔테이션을 받는데 3회를 다 받고 싶어 해. 저라면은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요. 왜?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OT를 한다고 했을 때 선생님들이 영상 보는 분들이 선생님들이라고 하면은 OT 때 뭐 하실 거예요? 상담하겠죠. 뭐 그 전에 상담이 진행이 됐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회원님께서 원하는 어떤 운동들에 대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그걸 왜 하죠? OT 때 뭔가 고쳐주기 위해서 하는 건가요? 뭐 정말 기술이 뛰어나신 분들은 OT 때 아팠던 부분들을 아프지 않게 해줌으로써 구매 욕구를, 구매 전환이 일으켜질 수는 있겠죠. 그건 정말 대단하신 선생님들인 거고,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이제 OT 때 수업을 많이 하시는데 되게 목적성이 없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왜냐면은 우리가 세 번을 본다고 해서 회원님께서 요구하는 바가 뭐 몇십 킬로그램 감량일 수도 있는 거고 몸이 좋아지는 걸 수도 있는 거고 되게 많겠지만 그걸 이룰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여기서 계획을 잡는다고 한들 회원님은 그거를 가지고 접근을 할 수가 없어요. 운동을 정말 잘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모르겠는데 관리를 받으셔야 되는 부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3회 안에 뭔가 결정이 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우리는 오리엔테이션을 소개를 해야 되는데 뭘 소개를 하냐? 뭐 강사, 나죠, 나. 나를 소개를 해야 돼요. 나는 어떤 사람이다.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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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들을 가르치고 뭐 이런 인성을 가진 사람이다. 그 다음에 커리큘럼. 회원님이 이런 목적을 갖고 계신데 나는 회원님을 담당하는 지도자로서 관리자로서 이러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운동을 계획해 나갈 거다 라는 부분들. 그 다음 회원님께서는 느끼셔야 되는 게 이제 내가 이렇게 설명을 했으니까 아, 이 사람이 인간적으로 괜찮구나 안 괜찮구나를 또 판단을 하셔야 되고, 회원님 스스로가 이 사람이 어떻게 가르치는지도 봐야 되겠죠. 대충 가르치는지 잘 가르쳐 주는지, 전에 내가 경험이 있다고 하면은 비교를 좀 해볼 수 있는 거고, 결국에는 오리엔테이션은 서로가 서로 이제 약간 좀 표현을 쉽게 한다면은 간보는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2회, 3회까지 넘어갔다라는 거는 내 소개가 1회차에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본다고 한들 저는 그 본질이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크게 달라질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바뀔 수는 있겠죠. 어떻게 조심스러운 회원님께서 오셔가지고 정말 이건 어쨌든 제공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다 받아보고 싶으셔가지고 뭐 결정을 조금 늦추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결국에 우리 지금 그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니까 OT에 대한 개념을 확실하게 인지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3회를 제공하니까 내가 회원님을 3번을 만날 거라서 뭐 오늘 OT인데 오늘 이제 관리자가 또 여쭤보겠죠. 오늘 어떻게 되셨냐 하면서 아, 오늘 OT 잘 끝났고 뭐 수요일 날 다시 잡아가지고 뵙기로 했다. 아니 뭐 좀 시스템이 있는 분들은 이제 2회차, 3회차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시스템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내가 등록을 만들어 내겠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거 결국에 밀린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제가 계속 앞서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밀려야 되는 이유가 있느냐라는 것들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고 싶은 거예요. 뭐 자기만의 어떤 탄탄하게 가져가기 위한 소개를 3회차까지 하는 어떤 선생님이라고 하면은 리스펙합니다. 다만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자금 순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빠르면 좋기는 하거든요. 관리자분들이라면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방법을 두고 봤을 때 어떤 뭐 본질적인 부분들을 보고 봤을 때 1회 만에 끝내냐 3회 만에 끝내냐의 질적 차이가 있느냐를 두고 좀 판단을 해봐야 되겠죠. 저는 첫인상이 끝인상이다 라고 해서 1회 만에 무조건 끝내는 걸 좋아합니다. 회원님께서는 의아할 수 있어요. 내가 뭔가 클로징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두 번 남았는데 뭐 나중에 결정하시면 안 되냐, 뭐 결정하면 안 되냐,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당당히 말씀을 드려요. 두 번 못한 거는 회원님께서 운동을 등록하시면은 봐드리겠다고. 어쨌든 결국에는 회원님께서 뭐가 좋아지고자 뭔가를 이렇게 변화를 얻고자 찾아주시는 건데 하루빨리 운동을 시작을 하셔야 그 미래가 빠르게 다가오는 건데, 그리고 내가 회원님을 만나는 그 순간순간에 회원님의 어떤 목표에 대한 목적에 대한 커리큘럼이, 계획이, 운동 계획이 짜져 있어야 되는데 오리엔테이션은 내가 회원님에 대한 어떠한 계획도 짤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되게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회원님한테도 인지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입니다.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죠. 회원님도 알고 있어야 돼요. 내가 이래 이래 해서 이렇게 한다. 그래서 두세 번은 갈 필요가 없다. 회원님은 오늘 결정을 하셔야 된다. 이유는, 근거는 이러이러하기 때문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하는 편이고 선생님들한테도 그렇게 교육을 하는 편이에요. 관리자의 어떤 스타일에 따라 다르겠지만 퍼스널 트레이닝은 말 그대로 개인 지도예요. 1대1. 1대1 안 나오네요. 1대1 개인 지도. 그래서 이거는 뭐 엄연히 다른 거죠. 퍼스널 트레이닝의 어떤 뭐 굳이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얘는 계획이 없고 얘는 계획이 있는 거죠. 오리엔테이션에 대한 계획은 있겠죠. 소개를 어떻게 할 것이다. 근데 이거는 이제 온전히 회원님한테 포커스가 맞춰진 계획이겠죠. 이거는 세일즈를 하기 위한 계획인 거고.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굳이 3회까지 갈 필요가 없다. 굳이 더 만날 필요가 없다. 처음에 다 결판 난다. 그러니까 애초에 오리엔테이션 들어가기 전에 회원님께서 회원님을 대면을 했을 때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인지를 시키시고 수업을 내가 이제 50분 동안 할 건데 뭐 운동을 할 수도 있고 뭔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회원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인지를 한 상태에서 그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회원님께서는요, 제가 지금 언행이 어떤지, 저의 태도는 어떤지, 제가 뭘 가르치는지, 잘 가르치는지 못 가르치는지, 계획은 어떤지 이런 부분들을 판단해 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그거를 어필하는 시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놓고 시작을 하면은 회원님도 마음을 먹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된다고 하면은 뭐 당연히 더 시간이 필요한 분이다 보니까 우리가 길거리에서 번호 달라고 했을 때 바로 주시는 분도 있고, 뭐 사귀자 했을 때 그런 조금 드라마틱하긴 한데 바로 사귀자고 했을 때 사귀는 분도 있고, 아니면 좀 한 달은 만나봐야 사귈 수 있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기서 조심스러운 분들은 아마 10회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10회로 시작을 해서 뭐 이제 하면 되겠지만 이것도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10회는 저는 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10회는 운동을 정말 잘하시는 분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10회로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거는 크게 많이 없기 때문에 한 달에 10번 만나는 건데 저를 10번 만나서 바뀔 거였으면은 별로 큰 문제가 아니던가. 그거 그리고 뭐 기구 사용법 이런 것들을 알려주시는 부분일 건데 그거는 돈 받으면 안 되죠. 그거는 이제 헬스장이 좀 갖춰야 되는 시스템으로서 갖고 있으면 FC 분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공감이 되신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혹시라도 뭐 의견 있으시거나 하시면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